안녕하세요. 더이뻐지는TV의 별언입니다. 오늘 얘기해 볼 주제는 모공 청소의 끝판왕이에요. 클리어젯입니다. 하나씩 둘씩 뾰루지가 올라오고 코에는 블랙헤드가 생기고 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? 늘어난 모공에 피지, 각질, 먼지 이런 것들이 뭉쳐서 쌓이는 게 시작이에요. 재료는 모공과 피지, 각질이 되는 거죠. 그 블랙헤드 없애겠다고 좋다는 거는 저도 이것저것 다 사서 해봤거든요. 근데 효과 없어요. 뭐 있어도 그때뿐이고요. 근데 클리어젯은 다릅니다. 한 번만 받아봐도 눈에 보여요, 효과가. 지금 이 사진은 오른쪽은 클리어젯을 한 거고요. 아직 왼쪽은 안 한 거예요. 그때 찍은 사진인데 벌써 오른쪽 왼쪽이 차이가 나는 게 보입니다. 자, 우선 탄산수에 약품을 넣고 시작합니다. 들어가는 약품의 종류나 양은 환자분 피부 상태에 따라서 그때그때 조금씩 다르고요. 얼굴 전체의 피지 각질 균형을 잡아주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얼굴 전체의 시술이 되고 T존, U존은 좀 더 꼼꼼하게 들어가죠. 좀 더 가까이서 들여다보면 물줄기 나오는 게 보여요. 저 물줄기가 모공보다 크기가 작습니다. 아쿠아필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받아보신 분들은 느낌이 전혀 다르다고 하세요. 아쿠아필은 피지를 흡입하는 게 주 목적이고요. 클리어젯은 피지를 흡입하기도 하지만 그건 클리어젯 목적에 반도 안 되는 거거든요. 클리어젯은 기본적으로 얼굴 전체의 피지 각질, 유수분 균형을 맞춰주는 게 목적이에요. 그래서 빨아들이는 힘은 피지를 흡입하는 것도 하지만 모공을 열어주는 거죠. 그 열린 모공으로 가느다란 물줄기가 모공을 청소하고 그 안에 있는 약품의 성분들이 피부에 흡수가 돼서 장기적으로 피지각질 균형을, 유수분 균형을 맞춰주는 거예요. 그래서 클리어젯은 처음 받을 때보다 두 번째 받을 때, 세 번째 받을 때가 효과가 훨씬 더 좋아요. 첫 번째, 두 번째 그동안 클리어젯을 받으면서 내 피부의 모공이 청소가 되고 유수분 균형이 맞아가는 거죠. 사실 피지와 각질은 원래 나쁜 게 아니라 우리 피부를 지키기 위해 만드는 건데 그게 너무 과도할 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없애는 게 아니라 균형을 찾아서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주는 겁니다. 자, 그럼 클리어젯을 통해서 우리 피부를 청소하고 나온 물을 한번 볼까요? 분명히 깨끗한 물을 넣었는데 나온 물은 이렇습니다. 딥클렌징에 스크럽까지 하고 클리어젯을 한 건데도 이래요. 우리 모공 안이 얼마나 더러운지 알 수 있는 거죠. 클리어젯 시술 직전과 직후입니다. 모공이 작아진 거 보이시죠? 좋아요랑 구독하기도 눌러주시고 주변에 좀 공유도 해주세요. 조만간 갑툭언니, 아무개언니, 홍익언니랑 수다로 다시 돌아올게요.